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근이사 후보 기호 이 번 박찬표입니다. 부모님께서는 오래전 중림동에서 터전을 잡으셨고 저 또한 중림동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거주하면서 교통의 요지인 중림동이 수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랜 시간 삶의 흔적으로 낙후된 동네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지 고민해왔습니다. 저 박찬표는 개인 수행 비서로서 이십팔 년간 근무하면서 임원들과의 탁월한 소통 능력과 조직적인 일자리를 경험하였습니다. 단순히 말로만 빠른 재개발, 공정한 재개발을 하겠다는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공적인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교류를 하고 지난 몇 년간 도시정비법에 대한 공부를 하고 함지기 윤남호 위원장과 함께 감정평가사, 재개발 전문 변호사 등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십여 차례의 포럼에 참여하면서 역량을 키우기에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협동주택, 공공지분제와 같이 입주하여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개발은 단순히 신축 건물의 변화가 아닌 공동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 상승과 함께 높아진 자기 저가 분담금으로 인해 고민하는 조합원님들이 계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적 경제 상황으로 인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초기 분담금이 높더라도 평생 열심히 일해서 모을 수 있는 금전과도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반드시 부동산 가치는 상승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림동 삼구팔 일대 조합원님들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기보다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뛰어난 해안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해나가기 위해서 철저한 계획도 중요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조합원님들과 함께 용기 내어 도전해 주신다면 앞, 앞에서 이끌고 뒤에서 밀어주는 여러분을 지켜주는 등대지기로 최선을 다할, 다할 것입니다. 저 혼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저 박찬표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는 재개발, 투명한 재개발을 위해 함지기 윤남호 조합장 후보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근이사 후보 기호 이 번 박찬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